안녕하세요. 알짜풍수입니다. 오늘은 소주잔과 쌀알을 이용해서 돈복을 키우는 간단한 풍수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주잔은 비록 작지만 그 안에 담긴 에너지는 매우 강력하게 응축되고 집중됩니다. 이런 특성 덕분에 소주잔을 이용하면 재물운, 즉 돈복을 크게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소주잔은 특정한 에너지를 한 곳에 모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소주잔을 잘 활용하시면 돈복이 한 곳에 집중되고 강하게 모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우선 여러분의 나이만큼 쌀알을 세어서 소주잔에 담아주세요. 예를 들어 마흔 살이시면 사십 개의 쌀알을 소주잔에 담으면 됩니다. 이 쌀알을 담은 소주잔은 거실이나 주방과 같이 눈에 잘 띄는 곳에 배치해 두시면 좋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배치하는 위치입니다. 재물이 모이고 흐르지 않도록 에너지가 안정되게 머무는 공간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소주잔에 쌀알을 담아두면 응축된 에너지가 재물을 더욱 견고하게 형성해 금전운이 끊이지 않고 유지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소주잔은 그 자체로 에너지를 묶어두는 상징을 가지고 있어 돈복이 다른 곳으로 흩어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소주잔을 백 일 동안 두신 후에는 그 안에 담겨 있던 쌀알을 자연으로 돌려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밖에 나가 흙 위에 쌀알을 뿌려주시면 소주잔에 담긴 돈복의 기운이 자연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동시에 이것은 적선 공덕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돈복은 단순히 모으는 것이 아니라 자연과의 순환 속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쌀알을 자연에 돌려주게 되면 그 돈복의 기운이 다시 자연의 순환 속에서 돌아오게 되고 여러분의 금전운도 그에 따라 계속해서 흘러가게 됩니다. 이렇게 적선을 베풀면 재물운도 더욱 길게 이어지게 됩니다. 이 과정은 단순한 풍수의식이 아니라 자연 속에서 재물운이 지속적으로 순환하는 에너지를 이끌어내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도 이 방법을 통해 돈복을 크게 키우고 재물운이 끊임없이 이어지도록 만들어 보세요. 나이만큼의 쌀알을 소주잔에 담아 백 일 동안 두었다가 그 후 자연에 돌려주는 간단한 방법으로 큰 풍수 효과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풍수 팁이 재물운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두셔서 더 많은 알짜 풍수 팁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알짜!